세상이 어디로 육지가 어디로 내가 계신다 아짜짜짜짜짜짜짜짜 누구 가실라.
영화제가 국제마을영화제로 지속 가능하게 발전되기를 기원합니다. 이러한 소망을 담아 인천마을영화제 개막을 선포합니다.
공동준비위원장 일곱 분, 전문위원 아홉 분, 마을영화제 독립선언 준비위원 삼십삼 인, 후원위원 아홉 분, 그 외에도 여러 후원회원 여러분께서 흔쾌히 마음을 열어 오늘의 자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인천 마을영화제를 애써주신 소중한 여러분들의 공덕에 천지신명께서 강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지원아! 좋다! 얼씨구! 얼씨구! 지원아! 좋다! 얼씨구! 얼씨구! 지원아! 좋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은 두 사람이 같이 와서 서로의 소원을 빌어줍니다.
Uh, it was the uh, in Korea.
인천 마을 영화제를 마치겠습니다.